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가는 최단거리 국제여객선 취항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서산시는 대산항 제1부두에서 이완섭 시장과 이규용 해양수산부 항만개발과장, 해운업체 관계자, 지역주민 등 300명이 참석한 가운데 국제여객터미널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대산지방해양항만청이 주관한 이날 기공식에는 중국 산둥성 롱청시 정부 왕홍효 부시장과 국제쾌속선 중국 측 사업자인 영성 대룡해운 곽옥빈 총경리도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충청권 최초의 국제관문 역할을 할 이 국제여객터미널은 내년도 말까지 국비 382억 원을 들여 건축면적 7,176제곱미터의 여객터미널 1동과 부두 1기를 건립하게 됩니다. 국제여객터미널이 완공돼 쾌속선이 취항하면 대산항과 중국으로 가는 시간이 5시간으로 좁혀집니다.
대산항은 중국과 가장 가까운 항만으로 그동안 화물 중심의 항만에서 여객과 화물이 공존하는 복합무역항으로서의 위상이 제고될 것입니다. 또한 중국 관광객으로 인한 충청 지역의 관광벨트 형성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산시는 국제쾌속선이 취항하면 연간 최대 50만 명의 관광객이 유입되어 지역경제에 막대한 파급 효과가 발생할 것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예, 국제 쾌속선이 취항을 하게 되면 연간 50여만 명의 중국인 관광객이 우리 서산을 찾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산시에서는 이에 대비해서 호텔을 건립한다든가 중국인 전용 상품을 개발한다든가 세계 테마파크를 조성하는 등의 관광 인프라 확충에 최선을 다해 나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서산을 비롯한 충남 지역에서는 2,300억 원의 관광 수입이 추가로 발생하고 생산 유발 효과 2,800억 원, 고용 유발 효과 5,600명이 예상됩니다. 시는 중국인 관광객 유치를 위해 중국인 전용 관광상품 개발과 특급 관광호텔 건립, 세계 테마파크 조성과 해양 레저 스포츠 산업 육성 등 관광 인프라 확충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